안녕하세요, 구름입니다. 제가 오늘 중간에 영상이 끊겨가지고 그냥 이거 아직 안 열어봤으니까 그냥 다 펼쳐놓은 상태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게 이번에는 옆에 다 주소가 붙어져가지고 약간 그러네요. 제가 지금 거치대 고장났는데 거치대는 새로 시켰기 때문에 올 겁니다. 이게 재발주를 했거든요. 플라님한테 허락을 받고 재발주를 했는데 약간 전에 색감이 앞면 더 예쁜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전에 단체가 재고가 없어가지고 비교를 해봤어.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전에 거보다는 색감이 조금 더 파란기가 더 돌게 나온 것 같은데 비교 사실 찍고 싶은데 재고가 없네요. 왜 아무리 찾아도 재고가 없지? 아무튼 이거는 재발주 너무 인기가 많았어서 재발주를 했고요. 근데도 구매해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제가 잠시만 썸네일을 찍고 올게요. 일단 여기 앞에부터 다 보여드릴게요. 그냥 너무 많으니까 시간 관계상 할게요. 이게 무료 줌제로 나온 성훈이 도안이어서 그냥 발주를 해봤는데 실물이 대박이. 그리고 되게 뭐지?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이번에 좀 두꺼워요. 이거 좀 두껍게 했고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약간 옹이 폴라인데 되게 단단하게 왔어요. 왜냐면 여기 속살 보이는 게 너무 예쁜 나머지 이걸 폴라로 제작하게 되었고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게 너무 귀여워서 맡기게 됐던 거고요. 새로운 시도. 그리고 이거 비치네요. 근데 되게 쨍하게 나온다. 보시면 여기가 좀 연하고 여기가 좀 밝아요. 비치님 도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솔직히 이 가운데 우진이 넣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우진이 빈자리가 느껴졌어요. 헉, 근데 되게 어둡게 나온 느낌. 아닌가? 잠시만요. 어둡게 나온 거는 약간 기분 탓이었나봐요. 뭐지? 기분 탓인가봐요. 그리고 이것도 응? 이거 되게 어둡게, 잠시만요. 되게 어둡게 나왔네. 약간 비슷한가요? 뭐지? 다르죠? 뭐지? 약간 같은 듯 다르게 나왔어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제 채차이를 모아놓은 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솔직히 단체는 우진이가 없어서 너무 아쉽긴 한데 이번에는 에이비식스를 상당히 많이 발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민이 너무 예쁘죠? 저는 진짜 가사는 제가 써보고 싶은 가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고심고심해서 가사를 골라요. 그리고 웅이는 이거 어봉거 너무 예쁘죠? 플라님 도안 이번에 약간 요새는 그냥 깔끔한 도안이 좋아가지고 그냥 보정을 많이 맡기는 편입니다. 이 동현이가 너무 <gasps> 저 지금 색감 지금 처음 봤거든요? 너무 예뻐요. 이거 뭐야? 웅이하고는 다른 그거. 웅이는 마젠타 색깔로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쨍하고 얘는 노랑하고 핑크, 아니 빨강? 한 것 같은데? 아닌가? 하여튼 너무 예쁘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지금 처음 본 건데 와, 되게 안 어울릴 줄 알았어요. 그냥 이거 별하고 빨간 색깔을 보고 이 색깔을 부탁드렸던 건데 너무 예쁘게 왔네요. 그리고 제가 기대했던 것 중에 하나. 너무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진이. 이건 데이터가 너무 되게 약간 파랑을 할까 고민하다 이렇게 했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냥 옷 색깔 보고 이렇게 했거든요. 너무 예쁘다. 이번에 제가 뒷면 색감을 나름 잘 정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저의 픽이 어땠나요? 뒷면 색감 픽. 되게 플로님은 파스텔 색깔 위주이시고 피치님은 쨍한 색깔이어서 색감이 더 되게 쨍하게 나와요. 동현이 너무 예쁘죠, 색감. 저 근데 이제 5도안이 더 올 거거든요. 그래서 그 5도안 왔을 때 다 제작 램봉, 램박 그 구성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어머. 네. 제가 <laughs> 알바 갔다 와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약간 좀 텐션이 낮고 지금이 몇 시냐면 12시 반이에요. 12시 27분이죠. 그래가지고 소리를 크게 낼 수 <laughs> 없어서 제가 되게 옛날과 다르게 되게 조용조용했어요. 근데 너무 예쁘죠, 다. 이렇게 해서 제가 금요일 안으로 다 배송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럼했습니다. 안녕.